파울로 코엘료. 그 이름만으로도 우리는 그의 인생을 격렬하게 논할 수 있다. 브라질 출신의 작가이자 명상가인 그는 우리에게 많은 진실로 가득한 명언들을 남겼다. 그의 말은 우리의 마음을 녹이고 우리의 삶에 새로운 시선을 가져다 준다. 한마디 한마디가 마음 깊은 곳을 흔들며 우리를 다시 생각하게 한다. 파울로 코엘료는 우리에게 꿈을 이루는 힘을 가르쳐 주었다. 그는 말했다. 인간은 자신이 원하는 모든 것을 할 수 있다. 그저 자기 자신을 신뢰할 뿐이다. 코엘료의 목소리는 우리의 속마음을 자극하며 우리에게 자신감을 심어준다. 코엘료의 명언 속에는 우리의 삶의 방향을 바꿔놓을 힘이 담겨 있다. 가장 위험한 순간이란 바로 최대한 안전한 순간일지도 모른다. 이 말은 우리에게 도전을 받아들이고 새로운 경험을 해보라고 덧붙인다. 우리는 항상 안식처에서 벗어나 삶을 더 풍요롭게 만들어야 한다는 것을 되새기게 된다. 파울로 코엘료의 명언은 우리의 삶의 길을 찾는데 도움이 된다. 그는 말했다. 모든 사람이 뭔가를 이루려고 노력할 때 우주는 그 사람을 도와주기 시작한다. 우리가 꿈을 향해 나아가면 우리 주변의 세계가 우리를 지지할 것이다. 파울로 코엘료의 인생 명언 모음집은 당신에게 새로운 희망과 용기를 안겨줄 것이다. 그의 말은 우리의 삶을 더욱 의미 있게 만들어주며 우리가 꿈을 이루는 힘을 되찾게 해준다. 함께 파울로 코엘료의 지혜로 가득한 세계로 빠져들어보자. 그리고 우리의 삶을 더욱 환하게 빛나게 만들어보자.